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게리모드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배경이 투명한 스프레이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일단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와 밸브 텍스처 파일 에디터가 필요합니다. 만약 배경이 투명하지 않은 이미지인 경우 직접 편집해줘야 하는데요. 일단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을 킨 후 이미지 파일을 엽니다. 그런 다음 다양한 방법으로 배경을 투명하게 지어줍니다. 저는 이 선택 툴로 배경들을 나누어 주겠습니다. 배경들을 모두 나눴다면 이 상태에서 컨트롤과 C를 눌러 복사해주고 위쪽에 있는 파일을 눌러 새로 만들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클립보드에서 만들기를 선택하여 제작합니다. 그런 다음 지우지 못한 남은 배경들을 모두 지워주고 저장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으로 남은 곳 없이 깔끔하게 지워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브이티에프로 변환할 때 지저분해지거든요. 저장하면 이렇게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 크기로는 스프레이를 만들 수 없으니 크기를 조정해줘야 합니다. 저는 간단하게 포토스케이프를 이용하겠습니다. 포토스케이프로 이 이미지를 열고 자르기 목록에 들어가 일 대일 비율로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 기본 목록에 들어가 크기를 백십이로 변경해줍니다. 그런 다음 저장을 눌러 저장합니다. 이제 받아뒀던 브이티에프 에디터를 실행해줍니다. 위쪽에 있는 백지 아이콘을 누르고 아까 편집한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설정은 이것처럼 조정해줘야 합니다. 모두 조정했으면 오케이를 눌러 진행합니다. 이렇게 이미지가 불러와졌는데요.
여기서 No Level of Detail을 체크해줍니다. 그런 다음 저장합니다. 이제 스프레이 브이엠티 파일을 받아줍니다. 더블 클릭으로 열면 이렇게 표시되는데요. 이제 베이스 텍스처 부분을 아까 저장한 파일의 이름으로 변경해줘야 합니다. 저는 드래곤이라 저장했으니 이렇게 쓰겠습니다. 저장하고 닫은 후 이 파일의 이름도 이 파일과 같이 변경해줍니다. 스팀으로 이동해서 게리모드에 우측 클릭을 한 후 속성에 들어가 로컬 파일에서 Local Contents 폴더 보기를 누릅니다. 게리모드 파일 안에 있는 텍스처 폴더에 들어간 후 거의 아래쪽에 있는 브이지유아이 파일에 들어갑니다. 그곳에 있는 로고 파일에 들어간 후 아까 만들어둔 두 개의 파일을 이곳에 넣습니다. 설정에 들어가 멀티플레이어 목록에 들어가서 아까 만든 스프레이 파일의 이름을 찾고 선택한 다음 적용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게임에서 투명한 스프레이를 볼 수 있습니다.